이렇대. 그럼 여기다가 뭔지만 알면 되겠지? A, 질량이 A인 활성탄 A가 있었대. 뭐 불 피우는 거. 그리고 C는 염료의 농도래. 그러니까 얘는 어떤 염료가 있는데 걔가 농도고, A는 질량이네. 질량이고. 그래서 이제 충분히 오래 담가 놓으면 흡착되는, A에 흡착되는 연료 B의 질량? 아, 이건 뭐지? 네. 얘는 B의 질량이래요. 문제가 좀 어렵다. 다시. 어떤 활성탄이 있는데 그 활성탄 Ag이 있어. 그거를 색을 입히나 봐. 그래서 그 색의 농도가 C인 염색약의 농도가 C인 용액에 충분히 오래 담가 놓으면, 좀 진한 거에 담가 놓으면은 얘네한테 달라붙는 농도가 있다는 거죠. 질량이 있다는 거죠. 그런 질량이 B다. 이런 얘기네요. 자, A는 활성탄 질량이고요. A는 석탄, 활성탄의 질량이고, B는 염료, 달라붙는 염료 B의 질량이고, C는 우리가 담궜던 염료의 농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하여튼간 이렇게 이거까지는 충분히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얘기하기를 10g의 활성탄 A야, 안녕. 그럼 뭐 대신에 10을 집어넣어야 되죠? A야 B야? 어? 당연히 A죠. 네, A가 지금 10일 때 염료 B의 농도가 8이래. 그럼 뭐 대신에 8 집어넣어야 돼? C. 그럴 때 뭘 구할 수 있을까요? B를 구할 수 있는데 그 B가 4래요. 뭐야, 다 알려줬어. 그럼 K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네. A, B, C를 다 알려준 겁니다. 1번에서 A는 10g짜리 활성탄을 농도 8%에 담그면 결국 그 활성탄 A에 달라붙는 염료의 양은 4g이다. 이렇게 다 알려주었습니다. A, B, C. 그럼 얘네들을 여기에 대입하셔야 돼요. 그러면 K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왜냐? 이 식의 미지수는 A와 B와 C와 K였어요. K는 우리가 모르는 숫자였죠. 그래서 K를 구하기 위해서 1번에서 K를 구하라고 했네요. 그래서 그걸 대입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로그 A 대신 뭐 넣어? 10을 넣고요. B 대신에 4를 넣으면요. 마이너스 1 더하기 K는 모르고요. 로그 8입니다. 얘를 로그 10에 10으로 고칠 수 있는 건데요. 얘를요. 자, 그래서 한번 K를 구해볼 건데 얘는 그럼 어떻게 구하는 게 좋을까?
얘를 로그, 얘를 넘겨요. 그러면은 로그 10에 4고 넘어오면 더하기 1이 돼요. K만 남았죠? 로그 8입니다. 얘가 로그 얼마죠? 로그 10. 얘랑 계산하면 얼마죠?
로그 4.
로그 4가 되겠죠? 얘가 로그 10이니까 곱할 거 아니야? 로그 10분의 4 더하기 로그 10의 10이니까요. 아, 밑은 10은 지금 안 쓰는 분위기야. 이 문제에서는 지금. 그래서 10이니까 걔가 K의 로그 8인데 로그 8은 로그 2의 3승인가요? 네, 그래서 3이 이렇게 붙일 수 있겠죠? 그럼 왼쪽은 얘가 얼마라고요?
로그 4.
로그 4. 로그 4는 K배, 3K배 한 로그 2인가요? 그럼 4도 바꿔주자. 2의 제곱이니까
2 로그
2에 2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럼 로그 2는 죽고요. 3K가 2예요.
3분의 2.
그럼 K는 3분의 2다. 그래서 일단 1번을 구할 수 있어요. 1번은 3분의 2가 나왔어. 그러면 이제 1번 덕분에 저식이 완성이 된 거야. 그 다음에 2번을 풀으라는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1번은요. K는 3분의 2 나왔습니다. 식이 완성된 거지. 그러니까 다시 써주면은 로그 A분의 B는 마이너스 1 더하기 3분의 2 하고 로그 C를 하시오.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활성탄, 탄의 몸무게, 담그는 염료의 농도, 그리고 얘는 활성탄에 묻는 염료의 양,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2번을 또 대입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찬아, 20은 누구 대신 대입해야 돼?
A요.
A죠. 그래서 A 대신에 20을 대입할 거고요. 그리고 27은 뭐 대신 대입하셔야 되죠? C입니다. C는 27이고요. 충분히 담가 놓을 때 얘 흡착되는 질량을 구하래요. 그럼 뭘 구하라는 얘기죠? 찬아? 네, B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있는 B, 얘를 구하라. 이제 K도 알았으니 이제 B만 구하라 이런 얘기인 거잖아요. 그럼 얘다 대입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로그하고 A는 20이라고 줬고요. B는 내가 구하는 거고, 는 마이너스 1 더하기 3분의 2배한 로그 C가 27이에요. 27은 얘들아 3의 몇 승이죠?
3승.
3승이니까 내려도 될까요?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로그.
자, 그래서 우리가 얘를 헤어져. 로그 B와 로그 20으로 헤어지면 되는 거니까 로그 B 마이너스 로그 20 분 3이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이 있고 더하기 얘가 1로그 3인가? 그럼 로그 얼마죠? 2로그 3이면 2가 올라가니까 9가 되나? 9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로그 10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로그 b는 하고 얘 넘길 거예요. 그럼 로그 20은 더하고 10은 빼고 또 9는 더하고 이런 상황이 되는 거네요. 자, 그래서 로그 한꺼번에 쓰면은 얘에서 얘를 뭐 하죠? 나눈 다음에 얘를, 그러니까 얼마야? 그럼 b는 얼마다? 18이다. 이렇게 구하실 수 있는 거죠.